안녕하세요. 저는 청주에서 YBM ECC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주효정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 리나스 북클럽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박경란입니다.
경기도 광주 탑앤탑 영어 전문학원 원장 윤지은입니다.
오늘 학부모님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의 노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의미가 깊었고요. 그리고 특히 장소가 이곳 고려대학교에서 진행돼서 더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상식 진짜 너무너무 뿌듯했고요. 상을 받는 모습을 보니까 노력의 좀 이런 결실들을 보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이번 참석이 첫 번째 참석이었는데요. 제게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고 특히나 저희 어학원에서 시상식에 전국 1등 성적을 가진 친구가 있어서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참석하게 됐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짜리 친구가 들어와서 파닉스부터 시작을 했었고, 아이가 이제 영어에 대해서 조금 좀 이렇게 지루해지고 약간 루즈해졌었는데, 제가 이제 이번 보카 올림피아드를 좀 이렇게 나가자 권유를 해가지고 이번에 베이직 레벨에서 은상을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애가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집에서 책을 피고 공부를 했다.
알파벳부터 제가 지도한 학생들이 결국 4년, 5년, 6년 차가 됐을 때 베이직 또는 주니어 명예의 전당에 오르는 순간이 가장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수상한 친구도 저희가 파닉스부터 지도를 한 학생인데요. 지금 예비 중이어서 영어에 살짝 슬럼프가 왔던 시기여서 학부모님께서도 아이가 더 이상 지금 사춘기여서 더 이상 영어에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고 걱정을 하셨던 부분이었는데 이번 한 번은 시험을 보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이 친구의 결과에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설득을 했고 결국 시험에 응시를 했는데 100점을 맞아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었어서 오늘 이 순간이 가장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습니다.
저희 어학원은 그 원서 중심으로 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원서를 수업을 하다 보니까 객관적인 지표로 평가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토셀 시험을 알게 됐고요. 공적인 시험을 통해서 아이들을 적정 시기에 따라 평가할 수 있었고 또 이번에 저희가 도입하고 나서 아이들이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고 또 생각보다 결과가 너무 좋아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 우리 아이가 잘 하고 있나요? 라고 여쭤보실 때 정확한 데이터와 수치로 답변을 드릴 수 있어서 학원을 운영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학생들이 토셀을 응시하는 거에 있어서 매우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27평 규모의 정말 작은 학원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 지금은 이제 150명이 넘는 원생들을 이제 데리고 있고, 작은 공부방을 시작하시는 원장님들이 좀 많으신데요. 제가 그 원장님들께 항상 이렇게 토셀 Lab을 무조건 추천을 드려요. 정말 전문적인 이런 시스템을 갖춘 프로그램을 지원을 받는다는 것은 학원을 운영하는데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
그 적절한 시기에 맞춰서 또 테스트를 받고 또 결과를 얻고 하면서 아이들에게도 또 동기부여가 되고,
먼슬리 테스트나 아니면은 뭐 초고도화 성적표 등
부모님들께서도 사실은 객관적으로 아이들을 평가할 수 있는 지표가 나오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
토셀 Lab을 고민하실 시간에 토셀 Lab을 도입을 하신 후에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큰 프랜차이즈 학원이 아니고서야 학원 간판을 믿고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좀 공신력이 있는 무언가 프로그램이나 프로세스가 좀 필요한데, 스탠다드한 그런 되게 기준을 제시를 해주시고 그리고 여러모로 도움을 좀 많이 주셔서
시험을 넘어서서 학원의 차별화 전략이자 학부모와 그리고 학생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TOSEL Lab 선정이 되고 나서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책을 펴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길 원하고 성장하는 학원으로 바뀌었습니다.
토셀을 도입한 이후로 우리 학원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